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이슈를 전달하는 주간 잡슈입니다. 최근 각종 커뮤니티에서 해외에서 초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한국 기업의 대형마트가 화제라고 하는데요. 몽골에 오픈한 이마트는 2016년 1호점을 시작으로 올해 9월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에 3호점까지 오픈을 하면서 몽골의 현지 유통업계를 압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에 비하면 인구수나 인프라가 매우 부족한 나라이지만 총인구 330만 명 중 절반인 150만 명 정도가 현재 수도인 울란바토르에서 거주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마트 3호점은 1호점보다 매장이 가장 넓고 현지 대형마트 가운데서도 가장 큰 규모의 마트라고 하네요. 상품 수도 1호점보다 20%가량 많은 3만 5천여 개를 준비해서 판매 중이며 이 가운데 30%가량이 한국 상품이고 한국 상품의 60%가량은 중소기업 상품으로 매대를 전시했다고 전해졌습니다. 3호점은 1호점보다 가전 매장의 크기를 70%가량 확대하고 노브랜드 등 이마트 자체 브랜드를 런칭했으며 몽골 내 생산 제품 판매 코너도 따로 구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뚜레쥬르와 버거킹 등 유명 브랜드와 푸드코트 시설에 어린이 놀이터 등을 함께 배치해 도심형 쇼핑몰의 기능도 겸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 하네요. 차량을 많이 운행하는 몽골 특성을 고려해 주차장도 1호점보다 65%가량 확장했다고 하네요. 현재 몽골 이마트의 매출은 2017년 530억 원에서 2018년 720억 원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마트가 몽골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몽골에서 한국 제품의 인기가 높아지자 현지 마트에서 물건의 값을 비싸게 판매를 해온 것인데요. 이마트가 오픈하게 되면서 비싼 값을 주고 물건을 구매했던 소비자들은 자연스럽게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으니 인기가 높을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실제로 비싼 가격에 한국 제품을 판매하였던 가게들은 현재 이마트가 오픈한 이후로 대부분 장사를 접었다고 전해졌습니다. 몽골인들은 2017년 현지 여론조사에서 73%가 한국에 호감을 갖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한국에 대한 호감이 높은 몽골인들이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마트 개점 당일에 3,000명 이상의 인파가 몰리면서 오픈한 지 1시간 만에 문을 폐쇄하는 사태까지 발생했었다고 합니다. 한국의 대형마트를 이용한 몽골인 고객은 한국산 제품은 품질이 중국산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다라고 밝히기도 하였는데요. 이마트의 현지 운영 관계자는 한국 이마트 본사는 우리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노력하고 있으며 직원들의 임금도 높은 편이라 현지 몽골의 마트에서 일하는 것보다 훨씬 일하기가 좋은 곳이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대형마트뿐만 아니라 2018년 CU가 편의점 1호점을 오픈한 지 1년 만에 50호점까지 확장하면서 몽골의 국민 편의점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한국의 커피 전문점 탐앤탐스도 현재 30여 개의 점포를 운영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는 한국과 몽골이 수교를 맺은 지 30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한국 기업들이 성공적인 확장을 통한 한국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해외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24시간 일하니 세상에나. 한국에서 쇼핑하는 거랑 다를 게 없었어. 한국의 이마트가 월마트의 종말을 가져왔지. 전해지는 말에 따르면 저곳이야말로 천국이라고 할 수 있지. 저기서 몇 번인가 쇼핑했던 적이 있었지. 하지만 가격대가 그렇게 싸진 않았어. 이건 제1세계에선 어디서나 일어나는 흔한 일이야. 대체 뭔 짓을 했길래 슈퍼마켓의 가격 차이가 14배나 벌어지는 거야? 이건 정말 훈훈하고 정말 한국인들다운 일이군. 이런 마트가 있었는지 전혀 몰랐어. 공유해줘서 고마워. 대단한 이야기야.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